안녕하세요. 마음 조정 시간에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도 나름대로 애쓰고 버티고 견뎌오셨겠죠? 정말 잘하고 계세요. 오늘은 괜찮아, 잘하고 있어라는 말을 다정하게 전해드리고 싶어요. 요즘 마음이 좀 무겁진 않으셨나요? 가끔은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왜 나는 다른 사람처럼 잘 못할까? 그런 생각이 자꾸 밀려오죠. 하지만 있잖아요. 우리는 다 각자의 속도로 걷고 있어요. 누구는 빠르고 누구는 느리고. 그렇다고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내가 가는 길도 나만의 속도도 괜찮아요. 조금 느리면 어때요? 쉬어가면 어때요? 중요한 건 당신이 멈추지 않았다는 것. 여기까지 걸어온 것만으로도 이미 잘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요즘 나 진짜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것 같아, 그런 생각 드신 적 있나요? 근데요, 잘 생각해보면 하루하루를 버틴 것도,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사람들과 부딪히며 하루를 보낸 것도 모두 대단한 일이에요. 우리는 매일 자기 자신과 싸우고 자기 자신을 이겨내면서 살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 정말 잘했어 라고 스스로를 토닥여주세요. 저도 지금 당신의 등을 살짝 두드리며 말하고 싶어요. 괜찮아. 잘하고 있어. 혹시 오늘 누군가에게 상처받은 말 한마디 때문에 마음이 콕 아팠나요? 누군가의 무심한 한마디 혹은 나도 모르게 들었던 비교의 말들 참 많이 아프죠. 근데 있잖아요. 그 말들은 당신이 누구인지 말해주지 않아요. 그건 그냥 상대방의 시선일 뿐이에요. 당신의 가치는 그 말들보다 훨씬 훨씬 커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소중해요. 그러니까 그 말들이 당신 마음속에 뿌리내리지 않게 조심스레 털어내주세요. 그건 그 사람의 생각일 뿐이야. 조용히 그렇게 속삭여주세요. 당신은 그 자체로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혹시 요즘 많이 외롭진 않으신가요? 주변에 사람이 많아도 왠지 마음 한구석이 쓸쓸할 때가 있어요. 내 얘기를 진짜 들어주는 사람이 있을까? 그런 생각 저도 해본 적 많아요. 하지만 이 영상만큼은, 이 시간만큼은 제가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친구가 되고 싶어요. 오늘 참 애썼어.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 괜찮아. 잘하고 있어. 그 말들이 조용히 당신 마음 안으로 스며들길 바라요. 그리고요. 혹시 지금 앞으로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내 미래는 괜찮을까? 그런 걱정하고 계신가요? 그 마음 정말 자연스러운 거예요. 아직 보이지 않아서 불안한 거지 사실 우리는 생각보다 잘 해내고 있어요. 앞으로의 길은 한 걸음 한 걸음 조금씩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먼 미래를 혼자서 다 짊어지려 하지 말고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주세요. 내일은 내일의 내가 분명 잘 해낼 거예요. 지금 이 순간 그저 숨 한번 크게 들이쉬고 조용히 내 마음을 쓰다듬어 주세요. 마지막으로요. 제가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당신이 어떤 모습이든 어떤 상황이든 이미 괜찮은 사람이라는 거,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거, 당신이 누군가의 귀한 친구이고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의 소중한 사람이라는 거, 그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해요. 오늘도 마음 조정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마워요. 다음에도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쓰다듬어주는 따뜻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편안한 밤 되세요. 그리고 사랑합니다.